하나님 앞에 이렇게 제사할 수 있는 특권을 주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립니다.
아멘.
오늘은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 저희들은 하나님 앞에 지금 십자가의 군사로서 우리는 영장을 받은 사람입니다. 저희들은 군대를 안 가서 군대에서 어떻게 하는지 알 수 없지만 대충을 알고 있습니다. 군대에 영장을 받아서 영장을 받고 그 군대에 들어가면은 입었던 옷을 다 벗고 집으로 보내고 마음과 생각 모든 것을 군대에서는 마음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이미 십자가의 군사로서 콜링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예전에 입었던 옷을 다 벗어야 됩니다. 우리 옛 모습, 옛 구습, 옛 습관, 저는 그런 걸 모르고 예수를 믿었어요. 십자가의 군사로 부름받은지도 몰라고 옛 구습 생활을 많이 했지만은 이 말씀을 보니까 우리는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가 되기 위해서 이렇게 부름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옛 모습, 옛 구습, 옛 습성, 죄악 모든 것을 버려야 됩니다. 그리고 오직 군대에 들어가면 그 명령 앞에 복종합니다. 우리는 십자가의 군사로서 이 말씀 앞에 순종해야 되는 사람입니다. 내 마음대로 사는 것은 아니에요. 오직 말씀의 뜻이라면, 하나님 말씀이라면 버리겠나이다. 하나님 말씀이면 듣겠나이다. 하나님 말씀이라면 용서하겠나이다. 하나님 말씀이면 참겠나이다. 우리 군사는 변명이 필요 없어요. 군사로 콜링받은 자는 여기에 보니까 4절에 보니까 군사로 다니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지 않아요. 주님께서 오늘 아침에 부르시면 저는 바빠서 못 갑니다. 내 손잡아야 돼요. 난 너무 아파서 못 가요. 변명하면 안 돼요. 군사로 부름을 받은 자들은 생활에 얽매이지 않습니다. 이것이 군사의 특징이에요. 그래서 오직 그 지휘관의 명령 앞에 순종하는 것이 군사의 특징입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군대 생활을 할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의 군사로서 하나님께서 저희들 다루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신앙의 척도에 따라 날마다 날마다 신앙이 성장함으로 말미암아 쫓는 속도가 날마다 늘어가고 있잖아요.
아멘.
그러나 우리는 오직 말씀 앞에 순종해요. 변명은 필요치 않아요. 저 사람이 저를 미워해서 나쁘게 해서 저를 욕합니다. 그건 안 됩니다. 십자가의 은혜를 받은 자는 여기에 보니까 다 용서하고 오래 참고 이해하는 마음을 가져야 돼요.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군사로서 열심히 뛰고 있어요. 그러나 목적 지점을 위해서. 그러나 경계하는 자가 그 목적을 보고 가야지 딴 길로 가면 아무리 바쁘게 뛰어도 소용이 없습니다.
아멘.
우리가 십자가의 군사로 부름을 받았기 때문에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은 아무 소용이 없어요.
인간의 열심 필요 없습니다. 여호와 열심이 있어야지 인간의 열심으로 봉사하고 구제하고 청소하고 헌금 많이 드리고 다 소용이 없습니다. 법대로 해야만 목적 지점에 다다를 수가 있어요. 이 말씀 안에 거하는 삶으로 우리는 열심히 뛰어야 됩니다. 변명은 필요치 않아요. 군대에 왔어요. 우리는 모두 십자가의 군사로서 이제 훈련받고 그 군사는 모집한 목적이 무엇입니까? 나라를 위해서 충성하기 위해서 군대를 콜링 받았잖아요. 우리는 왜 십자가의 군사로 모집을 받았습니까? 그 부른 이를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아멘.
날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나를 위해서 단번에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셨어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그 사랑의 확증함으로 저희를 먼저 부르셨어요. 멸망으로 갈 인생을, 지옥으로 갈 인생을 주님께서 죽으심으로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이곳에 성령님으로 내 안에 계십니다. 좌정하십니다.
아멘.
그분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군사를 모집했어요. 개인의 사사로운 내 인생의 행복한 라이프를 위해서 우리는 부름받은 사람이 아닙니다. 신앙이 연약할 때는 하나님을 빙자해서 굉장히 높아지고 싶었고 부를 가지고 싶었고 내가 편안하고 싶었어요. 왜냐하면 부르신 자의 목적을 모르기 때문에. 그러나 우리는 부르신 자의 목적은 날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계심으로 말미암아 이 생명이 넘쳐서 모든 심령들에게 흘러 넘치도록 부르신 군사예요. 그래서 늘 잊지 아니하고 나의 유익을 붙이면 안 됩니다. 우리가 군인 아들을 다 보내셔 봤잖아요. 군인은 내 부모를 위해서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직 군대의 명령에 따라만 순종하고 복종합니다. 우리는 이 말씀 안에 복종하고 순종할 때 교회의 질서나 가정이나 사회 질서가 다 잡혀가는 거예요. 그래서 오직 군사로 다니는 자는 경계하는 자의 법대로만 해야 됩니다.
아멘.
그래서 잊지 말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범사의 아버지 뜻을 쫓아 열심히 군사로서 훈련받아야 돼요.
할렐루야.
그러면 왜 훈련을 받는 것이냐?
아멘.
하나님께서 쓰시려고. 훈련만 받으면 뭐예요? 맨날 훈련을 받으면 뭐예요? 쓰시려고 훈련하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아멘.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는 큰 집에는 금 그릇도 있고 은 그릇도 있고 나무 그릇도 있고 흙 그릇도 있고 여러 가지 그릇이 있어요. 그래서 그 주인이 크게 그릇을 정한 사람은 크게, 적게 정한 사람은 적게, 금, 은 모든 질그릇을 이렇게 만드셔서 주인이 쓰시려고 이렇게 훈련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 목적을 알면 우리의 연단과 고난이 쓰시려고.
아멘.
하나님께서 이 깨지고 이렇게 깨지 않으면은 하나님의 이 좋은 그릇을 쓸 수가 없어요.